사진 출처, 공인의 화려한 모습과 그 이면에서의 고민이 극적으로 대비한 이미지 챗GPT 생성, 연예인, 정치인, 스포츠 스타 등 공인은 언제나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며 화려한 삶을 사는 듯 보인다. 그러나 우리가 보는 것이 전부는 아니다. 스포트라이트가 밝을수록 그 뒤편의 그림자는 더욱 짙어진다. 명성과 부를 얻는 대가로 그들은 개인의 삶을 희생하며 끊임없는 압박과 싸우고 있다. 공인의 삶 뒤에 감춰진 어둠의 그림자를 들여다본다. 빛나는 스포트라이트 뒤 그들의 정신적 고통과 압박. 공인들은 언제나 완벽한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서야 한다. 작은 실수조차도 대중과 언론의 집중 조명을 받으며 거센 비판에 직면한다. 이러한 부담감은 정신적 스트레스로 이어지며 일부는 심각한 우울증, 불안장애, 심지어 약물의 존에 빠지기도 한다. 정신건강 문제의 심각성. 세계적인 팝스타 마이클 잭슨은 극심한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에 시달리다 결국 약물과 다 복용으로 생을 마감했다. 한국에서도 유명 연예인들이 정신적 고통을 호소하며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례가 적지 않다. 미국 정신건강협회 나미의 연구에 따르면 공인들은 일반인보다 정신건강 문제를 겪을 확률이 2배 이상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다시 일어선 그들. 그러나 이를 극복하고 다시 일어서는 공인들도 있다. 배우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는 과거 약물 중독으로 나락에 빠졌지만 가족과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 극복하고 현재는 헐리우드에서 성공적인 배우로 자리 잡았다. 이러한 사례는 정신건강 문제를 극복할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준다. 사생활 없는 3대중과 언론의 끝없는 감시 backslash 공적인 존재이므로 사생활은 포기해야 한다. Backslash 이 말은 공인들에게 가장 가혹한 현실이 아닐까? 공인은 항상 대중의 관심 속에서 살아간다. 사소한 일상조차도 기사화되며 가족과 친구들까지도 관심의 대상이 된다. 파파라치들은 공인의 일거수일투족을 따라다니며 사생활을 침해하고 SNS에서는 사소한 행동 하나로도 논란이 일어난다. 사생활 침해의 대표적 사례 영국의 다이애나 비, 닝켓 디아나는 파파라치의 끊임없는 추적 끝에 교통사고로 생을 마감했다.
그녀의 죽음 이후에도 많은 공인들이 언론과 대중의 과도한 관심으로 인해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아왔다. 또한 K-팝 아이돌들의 경우 연애 소식만으로도 엄청난 논란이 일어나는 경우가 많다. 연예인의 열애설이 마치 큰 사회적 사건처럼 다뤄지며 사생활이 없는 삶을 강요받고 있다. 명성과 부를 가진 공인들은 때때로 유혹에 흔들리기도 한다. 일부는 이를 올바르게 사용하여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지만 일부는 이를 악용하며 범죄에 연루되는 경우도 있다. 이러한 사건들은 공인에 대한 대중의 신뢰를 떨어뜨리고 때로는 산업 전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공인과 범죄의 연관성. 공인의 영향력은 막강하지만 그만큼 유혹과 책임도 따른다. 일부 정치인들은 권력을 남용해 뇌물수수와 권력형 비리에 연루되며 연예계에서는 마약 스캔들이 끊이지 않는다. 최근에도 유명 배우와 가수들이 마약 투약 혐의로 체포되는 사례가 발생했다. 또한 일부 공인들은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성범죄를 저지르며 사회적 무례를 일으키기도 한다. 이러한 사건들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를 넘어 사회 전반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대중의 신뢰가 무너지면서 공인의 영향력이 감소하고 업계 전체의 이미지에도 타격을 줄 수 있다. 공인의 삶 해결책은 없는가? 공인들이 극심한 스트레스와 정신적 압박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복합적이다. 끊임없는 대중의 관심 속에서 사소한 실수조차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방법은 없을까? 공인을 위한 정신건강관리 프로그램의 강화가 필요하다. 소속사나 기관 차원에서 전문가 상담을 지원하고 심리적 압박을 완화할 수 있는 체계를 마련해야 한다. 공인의 정신건강 보호는 개인을 넘어 사회 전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 공인의 사생활을 보호하기 위한 법적 장치도 마련되어야 한다. 파파라치의 과도한 취재를 제한하는 법률이 필요하며 SNS에서의 악성 댓글을 규제하는 정책이 시행되어야 한다. 사생활 보호는 공인의 기본적인 권리이며 이를 보장하는 것은 건강한 대중문화 형성에도 필수적이다. 무분별한 비난과 사생활 침해를 자제하는 문화가 정착될 필요가 있다. 공인도 우리와 같은 한 사람의 인간이라는 점을 인식하고 그들의 사생활을 존중하는 태도가 요구된다. 공인의 삶은 화려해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보이지 않는 희생과 고통이 존재한다.
공인이 더욱 건강하고 긍정적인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사회적 인식 개선과 제도적 보완이 필요한 시점이다. 우리가 그들의 그림자를 이해해야 할 때 공인은 화려한 삶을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뒤에는 무거운 짐을 지고 있다. 대중과 언론의 관심이 때로는 그들을 더 큰 고통으로 몰아넣기도 한다. 우리는 이제 공인을 단순한 연예인이나 정치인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그들도 인간이라는 점을 기억해야 한다. 그들의 빛나는 순간 뒤에는 깊은 그림자가 존재한다. 그리고 그 그림자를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공인을 바라보는 가장 성숙한 자세가 아닐까?